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배우들이 출연하는 드라마 연운대를 알아보려고 해요. 연의 공략에서 한비 역을 맡아 걸출한 연기를 보여준 여시만하고 여의전에서 황제보다 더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준 능운철 역의 경초가 출연합니다. 연의 공략의 한비는 조용조용하고 차분하면서 용의주도하게 자신의 정적을 제거하는 모습을 보이고 나중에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황제를 향해 칼을 겨누기도 합니다. 연의 공략이 큰 성공을 거두는 데는 여시만의 연기도 많은 공헌을 했다고 봐요. 그리고 여의전에서 주인공 여의가 어려움에 처할 때면 언제든지 도와주는 정의로운 궁의 시위인 능운철이 있었기 때문에 궁중암투에서 주인공을 모함하는 정적과 간사한 말에 속아 갈피를 못 잡는 황제와 대비되면서 한결같이 차분하고 인내하는 주인공이 돋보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의전에서 능운철이 빛났던 데에는 배우 경초의 연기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라고 봐요. 여시만과 능운철은 드라마 여운대의 조연으로서 드라마의 무게감을 잡아줄 거라고 믿습니다. 드라마의 여주인공을 맡은 배우는 당언입니다. 고전물에서 연기력과 이쁜 몸매를 뽐내기도 하지만 액션 영화와 드라마 등에서도 육감적인 몸매와 몸을 사리지 않는 움직임이 돋보입니다. 남자 주인공은 두유라고 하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출연하는 드라마를 본 적이 없어서 이번 여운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합니다. 여운대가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의 소왕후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왕후가 어떤 인물인지 찾아봤어요. 요약하면 천년 전의 사람으로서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직접 송나라와의 전쟁을 일으키고 전쟁을 진두지휘하였으며 송나라와 협상하여 얻을 것은 다 얻은 그 당시 획기적인 성과를 거둔 인물입니다. 요나라 역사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아요. 구백칠 년쯤에 지금의 내몽고와 요동의 일부 지역을 토대로 거란족이 세운 나라이고 천십 년 전후 요나라 성종 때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약 백 년 후인 천백십오 년 이후 몰락하기 시작하여 천이백육십구 년에는 세계 지도에서 아예 사라지게 됩니다. 요나라에는 소왕후 못지않는 여장부 황후가 또 있어요. 소왕후보다 앞선 시대 인물로 요나라 태조 야이라보의 황후입니다. 이름이 술유평인데 유명한 이유가 한마디로 자기 손목을 스스로 잘랐기 때문입니다. 요 태조와 술황후 사이에는 아들이 세 명이 있었어요. 첫째는 귀공자풍이고 둘째는 무술 실력이 특출나요. 마지막 셋째는 좀 모자른 편이었습니다. 태조가 죽고 첫째가 대를 이어야 하는데 나라를 운영하기엔 부족하다고 보고 반대했어요. 대신들이 수긍을 하지 못해요.
어느 날 술 황후가 대신들을 모아놓고 떠난 태조가 그립냐고 묻고 그렇다고 하는 대신들에게 그러면 따라가도록 보내주겠다면서 죽입니다. 어느 강단 있는 대신이 태조와 가장 친분 있는 사람은 태조의 부인이었던 당신인 만큼 먼저 가야 할 사람이다라고 항의하자 그 자리에서 자신의 손목을 잘라 나 대신 이것을 함께 보내겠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요나라는 소왕후 남편인 목종의 부모가 살해당하는 난이 일어나는 등 소용돌이 속에 있다가 성종 때 비로소 안정을 찾습니다. 소왕후 출생 시기인 구백오십삼 년과 죽을 때인 천구 년을 비교하면 요나라가 얼마큼 성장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소왕후와 관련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소왕후가 일으킨 요나라 송나라 전쟁과 단연지맹이라는 조약입니다. 송나라 이전에 중국이 오후 십국이라는 여러 나라로 나뉘어진 시대가 있었어요. 그 시대에 요나라와 국경을 접했던 후당이라는 나라가 혼란스러울 때 요나라의 힘을 빌려 왕이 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 대가로 만리장성 이남의 여러 지역들을 요나라에 건네주게 되어요. 그렇게 되면서 만리장성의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송나라 태종 때 그 땅을 회복하기 위해 전쟁을 일으킵니다. 아무래도 거란족 요나라 군대가 만리장성의 아래 지역에 거주하게 되면 침략이 빈번해질 것이라고 우려해서 일으킨 전쟁인데요. 유주라는 곳에서 송태종이 심각한 중상을 입고 퇴각하게 됩니다. 결국 송나라의 우려대로 소왕후가 이끄는 요나라 군대가 침입하게 되고 부득이하게 단연지맹이라는 하친 조약을 맺게 됩니다. 송나라 요나라 조약은 요나라가 점령한 지역 중의 일부는 송나라에 반환하되 송나라와 요나라는 형제국가라고 부르기로 합니다. 요나라는 건립한 지 얼마 안 되니 아우이고 송나라가 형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송나라는 매년 금은 십만 냥과 이십만 마리 말을 요나라에 공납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요나라 소왕후가 그 당시 누구도 생각지 못한 업적을 이룬 것입니다. 그런 소왕후의 이야기가 연운대입니다. 소왕후에는 언니 두 명이 있습니다. 세자매인데 아버지가 세 명의 딸들을 모두 권력자 집안에 시집을 보냅니다. 당시 어수선한 시기였기에 가급적 더 많은 우호 세력을 끌어들이기 위해 딸들을 이용한 것이라고 하겠어요. 툭하면 반란이 일어나고 왕도 죽이는 그 시대에 각기 흩어진 딸들의 운명이 순탄할 리 없겠죠. 금년 칠월에 방영된 예고편만 봐서는 다 알기 어렵지만 딸들의 생존을 위한 경쟁, 모함, 배신, 몰락은 당연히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세자매의 운명에 대해선 알고 있지만 너무 자세히 말하면 나중에 보는 재미가 반감될 것 같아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역사적 사실은 어느 드라마보다도 더 드라마틱합니다. 그런 드라마를 쓴다면 너무하다, 막장이다 할 정도로 다이나믹합니다. 이런 소황후 일가의 이야기가 이전에 드라마로 제작되지 않은 것이 신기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약간 김 빠지는 소리이지만 소황후와 남자 주인공인 한덕양의 관계는 드라마에서 보는 그런 관계는 아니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죽마고우로 나오는데 실제 나이가 열두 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당시 남자들이 이십 세 이전 결혼한다고 보면 소황후가 너무 어려서 한덕양하고는 친구처럼 지낼 수 없다고 하네요. 중국 드라마를 보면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당태종, 측전무후, 모택동 같은 인물은 신격화하는데 반하여 이민족이었던 청나라, 정옹정제, 건륭제 등을 폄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그려질지 사뭇 궁금합니다. 그리고 추억의 골든 하비스트입니다. 홍콩 영화의 전성기 시대를 상징하기도 하죠. 지금 보여줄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사 년도 작품으로 소황후 탄생 후 약 천년 이후에 소황후 세자매와는 다르지만 중국을 뒤흔든 송씨 세자매에 관한 드라마입니다. 세자매 하면 곧바로 떠오른 것이 송씨 세자매입니다. 큰 언니 송애령은 거상 공상희와 결혼하여 부를 쌓고 둘째 송경령은 봉건주의를 타파한 신해혁명을 일으켰으며 삼민주의를 제창한 그 유명한 손문과 결혼합니다. 마지막 송미령은 군벌로서 중국을 거의 장악할 뻔한 장개석과 결혼을 하죠. 드라마에서 송혜경은 양자경이 맡고 송경영은 장만옥이 맡습니다. 그리고 송미경은 드라마 여의전에서 태후로 나왔던 배우분이 맡습니다. 뜻밖의 여기서 보니 반갑네요. 이상으로 드라마 연운대와 실제 주인공인 소황후에 대해 알아봤어요. 우리에게 친숙한 한비와 능운철이 나온다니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번 드라마에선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합니다. 방영일은 금년 말이나 내년 초라는데 변화무쌍한 중국이라 섣부르게 예상하지 못하겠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